기도로 먼저 시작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이른 아침, 아침 시간에도 정말 저희 줌 모여서 지금 줌 모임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 지금 같이 참여하지 못한 친구들도 어, 빨리 같이 저희 끝나기 전까지 함께해서 좋은 시간 나눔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또 주말 시작인데 토요일 시작하는 이 주말 시간 잘, 귀한 시간 잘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자, 다들 음소거 풀어주시고요. <clears throat> 어, 저희 이제 시월 첫 번째 줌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 네, 일단 저희 게스트 선생님이 두 분 계시죠? <laughs> 일단 첫 번째로 <laughs> 저희 이성강 선생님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해야 되나요?
네, 그냥 간단한 소개해주세요. 어차피 첫 번째 때 소개하셨으니까.
응. 네, 안녕하세요. 오늘 두 번째로 함께하게 된 <laughs> 이성권입니다.
와. 자, 그럼 다음 또 두 번째 게스트 선생님, 저희 고등부 강현선 선생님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번째 기도에 함께 하게 된 강현선입니다.
와. <laughs> 어? 어, 어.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일단 어, 저희 선생님들 두 분께서 함께 해주셨고, 그리고 벌써 지금 두 번째 게스트로 나와주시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와 다르게 뭐 수능 몇 년, 수능 본 지 몇 년 됐고 이런 질문은 그냥 생략하고 빠르게 제가 선생님들께 준비, 아, 말씀드렸던 질문을 먼저 여쭤볼 텐데, 어, 먼저 현선쌤부터 해볼까요? 네. 현선쌤께 제가 질문을 어, 이때까지 지내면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은 기억이나 순간, 시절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혹시 준비되셨나요?
네.
어떤 때로 바로 도, 어떤 때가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으신지 말씀 한번 해주시, 해주세요. 네.
어, 저는 정확하게 딱 돌아가고 싶지 않은 순간이 있는데, 어, 작년에 재수를 했었는데, 그때로는 정말 돌아가고 싶지 않은데, 그 이유가 두 개가 있어요. 그 하나는 일단, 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학원을 갔는데 매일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열 시까지 학원, 밤 열 시까지 학원에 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근데 저는 원래 너무 게을러가지고 그렇게 규칙적이게 사는 것 자체가 일단 너무 힘들었고 그래서 일단은 못 돌아갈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재수학원에서 친구를 하나도 안 사귀었거든요.
음.
일부러 안 사귄 거긴 한데 뭔가 고등학교 때는 그래도 친구들이랑 같이 뭔가 이겨낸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재수학원에서는 정말 저 생으로 혼자 어디 약간 섬에 떨궈진 기분이어가지고 그것도 너무 힘들었어서 어, 다시 돌아가고 싶지도 않고 돌아간다고 해도 그때처럼은 절대로 못할 것 같아서 저는 작년으로는 돌아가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뭐 아직 그쵸. 일단 재수를 다시 한다는 게 다시 고삼 생활을 다시 준비하는 거기 때문에 저도 다시 돌아가라고 하면 다시 돌아가진 않을 거거든요. <laughs> 아무리 대학교를 지금과 똑같은 대학교를 간다고 해도 <laughs> 저는 절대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도 지금 아직은 좀 너무 성급한 그런 얘기긴 하지만 정말 지금 할 수 있는 이 몇 개월 안 남은 시간에 최선을 다해서 정말 최대한 그 정말, 어, 최대한 노력을 해서 정말 좋은 능력을 딱 발휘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네. 성광 선생님, 제가 질문 드렸던 게 있는데 반대로, 현 선생님과는 반대로, 어, 이때까지 지내면서 다시 돌아가고 싶은 행복한 순간, 시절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혹시 준비되셨나요?
네.
네. <laughs> 말씀 한번 해주세요.
일단 어, 돌아가고 싶으신 순간이죠.
네네네.
아, 사실은 뭔가 돌아가고 싶은 순간은 아니고
네.
약간 그 연도가 있어요. 좀 있었던.
음.
제가 이천십오 년도가 굉장히 행복했는데 만약에 돌아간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일단 이십 대 중반이기도 하고
<laughs>
<laughs> 그리고 일단 회사를 그때 안 다녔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단 그게 제일 좋고 그리고 일단 그때 이제 연초에 유럽을 이제 갔다 왔었거든요.
음.
근데 요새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디 못 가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런지 십오 년에 그 여행이 더 행복하게 느껴지고 그때는 물소리 찬양단을 했어요. 그 잘 맞는 뭐 우리 학생들하고 그때가 굉장히 기억이 남아요. 약간 뭔가 우생순처럼.
음, 음.
<laughs> 우행순인가?
맞아요, 맞아요.
행복한 순간? 그것처럼 막 친구들하고 막 또 얼굴 붉히면서 화는 냈지만 <laughs> 많이 그냥 그때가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음.
근데 이게 너무 현선쌤이랑 저랑 너무 <laughs> 대비되는 질문이라서 민망하네요.
아, 또 이렇게 대비되는 질문이 있어야 또, 어, 또 재밌는 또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일단
그러니까 뭔가 힘, 다음에 얘기하려니까 좀 그랬네. <laughs> 어, 텐션이 어때요?
원래, 원래 다시 돌아가고 싶은 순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요즘 친구들은 어, 한 몇, 스물두 살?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제 연도로 얘기하는 순간 늙은 거 아시죠? <laughs>
이거 노리셨네. 어쩐지.
어, 아, 공, 뭐, 십 년도에 다시 돌아간다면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노리셨어.
<laughs>
아, 일 재수할 때라 안 돼, 안 돼.
음. <laughs> 일단, 어, 저도 약간 지금 얘기해보니까 생각이 나는 건데, 저도 십오 년도 때가 저도 스무 살이었거든요.
<laughs>
친구들 내년에 이제 나이가 저 스무 살, 그때가 이제 저는 십오 년도였는데, 어, 십오 년도에 진짜, 어, 고등부 교사 생활도 진짜 열심히 했던 것 같고, 학교 생활은 열심히 하진 않았지만 되게 재밌게 놀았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어, 저도 십오 년도 때 얘기하시니까 좀 생각이 나는 것 같네요. 네. 어. <laughs> 네. 두 분 선생님 잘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어, 너, 저희가 너무 좀 빨리빨리 진행되나요?
곧 끝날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저희 두 번 다 했으니까, 자, 다들, 여러 친구들도 다 알고 있잖아, 그지?
네.
네.
음. 자, 너무 길게 하면 친구들도 이제 많이 피로감이 있으니까 아직 다 잠에, 잠에서 덜, 덜 깬 것 같으니까 빨리빨리 지나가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제가 선생님들께 부탁한 응원 방식이 있는데 혹시 준비 다들 해 오셨는지.
네.
네.
해요.
네네, 준비되셨죠?
네.
그러면 이 준비 방식은 성광쌤부터 먼저 어떤 방식으로 준비하셨는지 말씀 한번 해주세요.
아까 사실은 이제 첫 번째 기도회를 하고 그때 이제 막 거의 말씀 뭐 이런 거였잖아요.
음,
그래서 굉장히 뭐 다른 형식을 <laughs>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는데 큰일 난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아이디어가 없어가지고.
<laughs> 저 선- <laughs> 선생님, 오늘 좀 게스트신데 응원 방식을 준비 안 하셨다는 거면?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했으면 했는데 그냥 좀 이런 거 있죠.
네네네.
진짜 그냥 기본이 최고다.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말씀으로 준비하셨다는 말씀 아닌가요, 지금? <laughs> 혹시 줌 오늘 하는 거 알고는 계셨죠?
알고 있었는데, 아 근데 저는 성경 말씀보다는
네. 네.
나의 그런 진심을 보여주자. 그래가지고서는 기도문을 <laughs> 제가 기도문을 썼어요.
선생님, <laughs> 이렇게 해서는 다음번 게스트로 한 번 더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네. 그래서
<laughs> 제가 분명히
아니, 아니 죄송한데 뭘 하기가 이거 너무 집이에요. 너무 집이에요. 너무 집.
집이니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아, 우리 강아지가 너무 한심하게 봐요. 안 돼, 안 돼.
강아지가 한심하게 쳐다봐요?
자네요. 옆에 다행이다.
네, 그러면 일단 준비한 거 한번 해주세요.
아, 저부터요?
네.
근데 현선쌤은 어, 뭐 형식이 뭐 어떤 거 준비하셨나 또?
아, 저는, 저는 드라마 명대사 중에 좀 좋은 거.
오, 오.
어, 드, 어떤 드라마예요? 궁금하다. 드라마에서 명대사가 뭐 나올 만한 게 있나, 응원되는 게?
아니, 질투의 여신인데.
아, 질투하시니요?
아니, 근데 좀, <laughs> 드라마는 좀 그렇지만, 멘트는 괜찮더라고요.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저. 아, 혹시 조정석 대사인가요?
이거
어, 네.
아, <laughs>
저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저 기도부터, 기도문부터. 안 돼, 안 돼.
네, 일단은 먼저 기도문부터 그럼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우리 저기 근데 우리 정이 정확히 며칠 남았죠? 고삼 친구들이?
디데이 며칠이야, 얘들아?
<laughs> 있니?
사십칠 일, 사십칠 일이요.
아, 사십칠 일?
오.
네.
그래, 그래. 아, 그래서 조금 약간 노-, 농담은 했는데 그래도 뭔가 좀 저, 저의 마음을 가장 좀 잘 표현할 수 있는 게 좀 기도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좀 오늘은 진지하게 기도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제가 기도를 <laughs> 마음을 담아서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할게요. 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저희를 이곳에 불러주시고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하는 자리에 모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은 특별히 고삼 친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시험을 앞두고 또 진로의 선택을 두고 많이 고민하고 초조할 것으로 압니다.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느 해보다 더 힘들고 마음을 다스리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 고삼 학생들의 몸과 마음에 강건함을 주시고 외롭고 공허한 마음을 주님으로 품어주세요. 또 우리 친구들 주변에 돕고 보살피는 손길들이 있을 텐데 그들의 정성과 기도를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 현명하고 지혜롭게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하시고 낙담하고 초조해하기보다 다음 단계를 위한 아프지만 꼭 필요한 성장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끝날 때까지 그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모든 상황 속에 함께해 주실 것을 믿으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네.
네. 쌤 기도문은 어, 편집할 때 워딩해서 한번 띄워주세요.
네.
<laughs> 자, 다음 현선쌤 준비하신 응원 방식 대충 아까 맛보기로 질투하신 대사라고 들었는데 혹시 어떤 대사인지 말씀해 주세요.
네. 어, 읽을게요.
네.
자기 인생에 물음 던지지 마. 그냥 느낌표만 딱 던져. 물음표랑 느낌표랑 섞어 던지면 더 나쁘고. 난 될 거다. 이번에 꼭 될 거다. 느낌표. 알았어? 이런 대사인데,
아, 네네네.
이런 대사인데 약간 어, 지금이 딱 뭔가 난 될 수 있을까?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고민이 좀 많은 때인 것 같은데 어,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나는 무조건 잘 될 거다. 어떻게든 될 거다. 좀 이렇게 진짜 느낌표를 가지고 좀 살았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대사를 준비했습니다.
아, 네.
오.
이 대, 이 장면이 아마 그 공효진이 어떤 시험을 준비할 때 조정석이 했던 얘기였던 것 같은데 맞죠?
음,
음, 음.
네.
기자, 그 기상캐스터였다가 기자 준비하는 그 시험에 조정석 이렇게 어, 응원의 말로 해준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이 짤도 서-, 성강 선생님께서 <laughs> 편집할 때 아마 잘 돌아다닐 거예요, 인터넷에. <laughs> 네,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자, <clears throat> 얘들아 다 듣고 있었던 건 맞지? 응원.
네.
네.
그거 혹시 질투하신 수능 끝나고 한번 그 드라마 봐봐, 얘들아. 되게 재밌을 거야.
네.
<laughs> 한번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끝맺음할 시간이 왔는데 저희 고삼 친구들 이름 한 명씩 부르면서 저희 마무리할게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선생님들 제가 보낸 거 참고해서 말씀해 주시면 되고, 오늘은 친구들 좀 들어왔으니까 자기 이름은 자기가 부르고 넘어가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다 자기가 몇 반인지는 다 알고 있죠? 얘들아.
어,
네, 네.
음. 소은이랑 희망이는 삼 반이고 도연이는, 도연이랑 조은이 이 반이잖아.
아, 네.
일단 일 반에서 선생님들이 먼저 삼 학년 일 반 이렇게 얘기할 때는 그냥 너네는 말 안 해도 돼. 이 반까지는 조은이랑 도연이만 얘기하면 되고, 알았지?
네.
<clears throat> 음. 먼저 지금 있는 학생들 순 먼저 말하고 그 다음에 없는 친구들 얘기하는 걸로 해서 일단 어차피 일 반은 다 없으니까 일 반은 선생님들 저희 세 명이서 돌아가면서 얘기하고 이 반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저희 고삼 친구들 삼 학년 일 반부터 제가 먼저 말할게요.
음.
삼 학년 일 반 표지원,
변정원,
배완이,
김예희, 그리고 삼 학년 이 반
좋은
이도현,
심성찬,
송창, 송찬빈,
네, 그리고 삼 학년 삼 반
자, 자, 장이망.
소은.
어, 박소은, 그 박윤주,
이찬빈,
박성현,
아, 유재민, 이렇게 저희 삼 학년 친구들이 이렇게 있는데, 어, 지금 사십칠 일이라고 했죠, 남은 기간.
네.
어, 사십, 이제 그리고 시월, 오, 사십칠 일이나 남았어요? 아, 아, 맞네, 맞네.
네?
<laughs>
네?
어, 아, 순간 오늘이 시월인데 사십칠 일이나 남았다고 이 생각하고 있었어.
<clears throat>
어, 맞아, 맞아. 일단 벌써 이제 시월이에요, 여러분 친구들. 시월 이일인데 주수로 따지면 이제 한 오 주?
그러니까.
이렇게밖에 안 남았죠. 한 오, 육 주?
네.
그동안 정말 열심히 화이팅하고 그 육 주 안에, 그러니까 여섯 번 주일 안에 저희가 교회에서 꼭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많이 교회를 그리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다들 맞니?
네.
네.
네, 네.
<laughs> 꼭 그 수능 끝나고 나서나 아니면 수능 전에는 꼭 교회에서 만났으면 좋겠고, 자, 오늘의 시월 첫 번째 줌 모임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다들 안녕. 이제 나가면 돼요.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안녕.